플딱아재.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요번 판 top 트린다미어고요. 네, 플래티넘 승급전 막판입니다. 예, 지금 이 승 일 패 상태고요. 요거 한번 딱 이기면은 바로 승급 성공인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명한 운명이었을지도.
이게 트린다미어가 이 나서스랑 라인전 할 때, 네, 라인전은 이기던 지던, 아유, 시작부터 빡시게 들어오네요.
아무 의미 없이
라인전을 이기던 지던 후반 가면은 운영이 트린다미어가 훨씬 좋기 때문에 막 벽을 넘어다니면서 도망을 칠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좀 만나기 싫은 상대긴 합니다. 뭐 라인전 파밍이야 뭐 그냥 타워 앞에 붙어가지고 하면 되긴 되는데, 아무튼
귀찮은 존재.
무서우니까 개같이 사려봅시다. 네, 우리 편이 선취점. 아유, 이 친구. 네, 이 친구도 top blader네요. 타워에 딱 붙어가지고 파밍만 해보겠습니다. 야, 타워 맞자마자 피를 그냥 보는 앞에서 쪽 회복을 회복, 회복을 해버리는데 아주 기분이 나쁘네요. 네, 대포를 먹어주고요. 아니, 타워가 공속이 왜 이렇게 느린가요? 저거 타겟팅이 됐으면 한 대는 때려야지. 개억울하네요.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리 사일러스 형님 또 솔킬 좋구요. 네, 이러면은 뭐 그냥 버스나 받죠. 막판인데 무리하지 말고. 괜히 제가 캐리병 환자도 아니고 버스나 받아봅시다.
미래를
버스나. 네. 일단 체력을 회복을 좀 해주고요. 파밍만 합니다. 네, 미니언 먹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죽음을 몰고
네, 니달리 지금 다이브 각을 보러 왔는데, 네, 지금 미니언이 별로 없기 때문에 최대한 버텨야죠. 네. 요 정도면은 라인도 뭐 버틸 수 있습니다. 비스켓 바로 먹어주고,
슈리만
네, 트린다미어가 지금 피가 좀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이브 치기는 좀 상대도 부담스럽겠죠.
네, 요것도 회복을 하면은 아우 반피가 돼버렸죠. 네, 니달리 창을 의식을 하면서 유체화를 써주고요. 네, 요거는 경험치만 먹겠습니다.
적을
이런 상황에서는 무리하다가 바로 황천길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편이 지금 반대쪽에서 이득을 보고 있죠. 이러면은 그냥 아우 또 창. 네, 어떻게든 시간만 끌고 한 놈만 데려가자는 마인드. 니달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니달리 잡았죠. 나이스 샷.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요러면은 일 대일 교환에다가 일단 방템을 둘러보죠. 네, 우리 정글이 일단 top으로 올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니까 방템 둘둘 둘러가지고 네, 버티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놈은 한 대 때려주고요. 달지도 않네요. 네, 확실히 광휘의 검이 아니라서 Q 데미지가 개뿔도 안 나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 친구는 여기 숨어 있겠죠? 네, 살짝 빠져주고요. 파밍이나 합시다. 아, 일 대 칠 좋습니다. 저 한번 죽은 거 빼고는 우리 편 다 승전보만 울리고 있대요. 네, 우주의 기운이 저를 플래티넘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네, 역시 저는 골드에서 썩을 사람은 아닌 것 같죠?
죽은 별들의 무덤.
네, 두 번째 부캐. 요번 게임으로 플레로 바로 올라가서 네, 골드 진흙탕 싸움에 졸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지금 미니언이 좀 많긴 한데 트린 같은 경우에도 좀 미니언을 무시하고 강력한 약간 그런 챔프이기 때문에 딜교 살짝만 하고 아우 피 다 채웠죠. 딜교를 하면 할수록 손해입니다. 저 친구도 no cost다 보니까
결
네, mana를 쓰는 제 쪽이 훨씬 불리하죠. 이거는 슬로우 걸고 그냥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대가리 한 대만 때리고 빠지겠습니다. 아우 피 다 채워버리죠. 이런 얄미운 새끼. 아우 니달리 왔고요. 아, 요거는 조금 위험합니다. 요거 위험한데 이 친구들이 저만 더럽게 노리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요번 판은 저의 역할은 그냥 버티는 겁니다. 덜 죽고 버티는 거라.
네, 이제 이런 판이 굉장히 억울하거든요. 상대 정글만 오고 우리 정글은 안 오고. 근데 이제 우리 정글이 반대편에서 삽질을 한다 그러면은 진짜 뼈에 사무치게 억울한데, 반대편에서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만 좀 덜 죽고 버티면은 이길 수가 있죠. 네, 근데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막 트린이 막 잘해가지고 캐리를 해서 아, 우리 top 뭐함 이러면 이제 멘탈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그냥 채팅은 끄는 게 좋은데, 아, 니달리 이 친구 또 왔네요.
제국을 무너
이 미친놈 새끼들. 아유, 니달리. 아, 니달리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멍청한 자식. 이미 망한 top에 뭐 볼 게 있다고 계속 top만 오네요. 네. 저는 다 할 수 있는 거를 다 하고 있다고 어필을 해놓습니다. 정치 방지용 채팅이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광휘의 검을 뽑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타워도 너덜너덜하고 이제 뭐 더 이상 버티기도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워낙 그냥 대놓고 나서스 죽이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 일 없이
네, 이제 요 정도 되면은 좀 한번 타워를 지키는 차원에서 top에 한번 와줄 법도 한데, 우리 자르반도 아주 그냥 피도 눈물도 없네요. 네, 극한의 이득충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사실 반대쪽에서 반대편 친구들의 멘탈을 깨놓는 게 더 이득이긴 하죠. 저는 뭐 멘탈 무너질 일은 없기 때문에 뭐 나서스는 이게 일상이죠. 어, 이제 드디어 오나 봅니다. 우리 자르반 선생.
처치했습니다.
트리는 먼저 잡았고요. 니달리? 아, 양보해주죠. 네, 그동안의 고생에 대한 네, 보답으로 네, payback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한숨 돌렸죠. 이제 슬슬 라인전이 끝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 세상으로의
네, 당분간 한 오 분 정도만 혼자서 조용히 파밍을 좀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어차피 우리 편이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조합도 굉장히 좋고요. 네, 유미가 달려있으면 후반 가면 갈수록 더 좋기 때문에 뭐 급할 것도 없습니다.
무덤
네, 계속해서 아우 진짜 Q 딜이 너무 안 나오네요. 네, 이런 거는 이제 안 싸워주면은 트린도 굉장히 짜증나죠. 꿀밤 한 대만 톡톡 치면서 어, 모랑이 벌써 나왔네요.
전장의
야, 이거 죽겠는데요? 시부랄거? 타워 비비기를 뚫고 오는 트린? 아, 궁이 안 맞아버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트린이 포탑골드를 네 개를 뜯어가가지고 모랑이 지금 너무 빨리 나와버렸네요.
네, 일단은 안 죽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방어 게이템으로 네, 얼심에다가 천갑옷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지금 상대편의 유일한 희망은 트린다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트린다미어가 조금이라도 활약을 못하게 하려면 제가 일단 네, 무병 장수를 해야 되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생명 연장을 먼저 하고, 네, 딜이고 나발이고 다 포기하고 일단 타워를 최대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을 죽었지만 뭐 우리 팀이 스코어상으로 굉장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아주 그래도 고통이 좀 덜하네요, 이번 판은.
지 않을 것이다.
네. 하지만 네, 승급전 막판을 제 힘으로 다 캐리해서 올라가면은 정말 멋있을 텐데, 네, 실전은 굉장히 네, 생각과 다릅니다. 이론이랑 너무 다르고요. 네, 항상 게임 시작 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하고 청사진을 그려보지만 네, 한 대 쳐맞고 나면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음을 네, 이미 나는 저승에 떨어져 있구나라는 것을 직감하게 되죠. 대포 먹어주고요. 네, 지금 한타가 중앙에서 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좀 신경 끄고 파밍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우 이제 이 대 일 다이브의 압박에서 네, 숨통이 좀 트였기 때문에 우리 편한테 맡겨놓고 잠깐 파밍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탑골드 하나. 아, 이 친구 또, 아, 이거 모랑이라 도망을 가기가 좀 힘들죠. 궁 켜고 일단 네, 이 친구 대가리를 깨주고요. 슬로우 걸고 도망을 갑니다. 자르반 쪽으로 장판 살짝 깔아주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를 잘 부탁드립니다. 자르반 형님. 네, 상남자식 타워 지나가기. 남자의 맞다이. 아, 역시 트린다미어. 도망의 트린다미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잡았네요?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트린 도망 가놓고 지가 기어 들어왔나 본데. 네, 좋습니다. 네, 이, 이 판은 뭐 꽁승이네요. 좋습니다. 네, 이제 넥서스 밀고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플레이 찍었네요. 아, 이번 아이디는 다이애나하고 나서스만 가지고 찍을라 했는데 결국에는 저는 녹턴 없이는 안 되겠다.
적의 억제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녹턴만 개같이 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플래티넘을, 플래티넘 대가리, 네, 플래티넘을 찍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네, 그래도 top에 한 번이라도 와준 자르반, 자르반을 칭찬을 주고요. 네, 골딱아재 아니죠? 네, 플딱아재 맞습니다. 역시 제가 있어야 할 자리는 플래티넘.